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색다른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하나 찍어 보고자 합니다. 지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명상붐이 좀 일고 있습니다. 갇혀있는 공간에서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는 사람들에게 그 시간을 여유롭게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명상이기 때문일 겁니다. 명상에 대해서 해석은 사람마다 다 분분합니다. 저 개인적인 해석은 다른 다음 영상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하나, 흔히 스스로를 드러내는 한자어 중에 우리가 많이 쓰는 말들이 자기 자신이라는 말, 그리고 자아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한자어에는 나를 뜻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흔히 많이 쓰는 게 아, 여, 오, 기, 신. 예전에는 왕조시대 때는 짐이란 글자와 찰이란 글자, 앙이라는 글자, 여러 가지 글자들을 또 많이 썼습니다. 근데 현대에서는 주로 기자, 신자, 아자만 많이 쓰는 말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 말을 왜 꺼냈냐 하면 사람은 생각은 말로서 합니다. 그래서 말이 정립되지 않은 사람은 생각도 정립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제가 오늘 거론하고 싶은 단어는 자기라는 표현입니다. 자기, 여기에 쓰이는 기자에 대해서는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쭉 훑어보면 우리나라에서 나름대로 좀 철학자라는 이름을 달고 계신 분들 중에도 기자에 대한 이해를 참 좁게 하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기자라는 글자는 스스로를 드러내는 여러 가지 방식의 모든 것을 통칭합니다. 생각, 감정, 행동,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게 기자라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상이라는 글자와 이 자기라는 글자를 결합했을 때 저는 지금도 흔히 쓰고 있는 명상 방법 중에 하나겠지만 결국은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방법, 자기 행위를 바라보는 방법, 자기 감정을 바라보는 방법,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가장 기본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결국 이 말도 요 자기라는 표현 중에 기자라는 글자와 결합을 시켜서 이해를 하신다 하면 무엇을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그 반향이 결국은 스스로가 느끼는 인식일 것이고, 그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결국은 자기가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이 외부의 조건에 맞춰서 스스로가 드러난 것이다. 흔히 쉽게 말하면 색안경을 끼면 세상의 색깔이 다 달라 보인다 하는 것처럼 자기가 어떠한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외부의 모든 것들은 달리 인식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기라는 이 글자를 저는 나름대로 제 자신을 이해하는데 즐겨 쓰는 편입니다. 스스로의 생각과 스스로의 감정 그리고 스스로의 행위를 지켜보면 아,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떠하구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은 말 그대로 자기 몸이기 때문에 아프면 아프다, 어떠면 어떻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힘들면 병원 가서 치료해야 되듯이, 그리고 자기라는 것, 그리고 또 자아라는 감정은 요즘은 솔직히 정신과적인 그런 분류가 되기 때문에 또 이상하다 싶으면 정신과에 가서 치료받으면 됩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요즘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다들 갇혀있는 시간이 많으신데 이런 시간을 이용해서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그 차원에서 조금 더 확장을 하면 정치를 바라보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당이 어떻다, 야당이 어떻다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어떠한 사람을 보고 어떠한 현상을 봤을 때 자기가 어떠한 감정을 가지느냐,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느냐, 그리고 자기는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느냐, 그것을 가만히 관찰하면 지금 스스로의 상태가 어떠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땅속에 수많은 물길이 흘러가더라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사람들이 모르듯이 사람은 드러나는 상태만을 통해 스스로의 속마음, 그런 감추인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행위는 결국 무엇인가를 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이 고양이, 아까 낮에 차를 주차할 때 차 앞에 고양이가 갑자기 나타나서 몸을 움츠렸습니다. 그리고 얘가 뭐하나 싶어서 가만히 보니까 눈앞에 보이는 뭔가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처럼 고양이가 몸을 움츠릴 때는 나름대로 얘도 뭔가 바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한 전이 단계로서 이렇게 몸을 낮춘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생각도, 사람의 감정도, 사람의 행동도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것은 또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아무런 생각 없이 무엇을 목적한 것 없이 했다라고 하겠지만 그런 행동들까지도 결국은 무엇인가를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단지 차이는 스스로가 그것을 인식하고 목적하에 했느냐 아니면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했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모든 동작은 다음 동작을 이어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끊어진 모든 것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그러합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정치도 많은 사람들이 이러니 저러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고 사회민주주의가 어떻고 솔직히 저는 큰 관심 없습니다. 사람이 더 행복하게 더 잘 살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가 더 낫다라고 검증되었기 때문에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합니다. 사회민주주의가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증명이 되었다면 저는 당연히 사회민주주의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전 세계 어디에서도 그러한 사례가 증명된 적은 없습니다. 지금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소련의 붕괴 이후 공산주의 체제로는 모든 국민 굶어 죽기 딱 좋다라는 게 증명되었고, 그리고 사회민주주의, 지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정치적으로 이러니 저러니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사회민주주의가 성공하려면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는 안 됩니다. 사회민주주의에 대해서 사람들은 이러니 저러니 말을 하지만 결국은 하나입니다. 개인이냐 집단이냐, 그 이해 단위에 따라서 사회민주주의가 가능할 건지 아니면 자유민주주의가 가능할 건지 그 차이가 바로 그 단위에서 나누어집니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유례 없이 자발적으로 국가의 정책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100%는 아니겠지요. 그러나 이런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일부 사람들은 대한민국은 개인의 자유를 박탈당했다. 사회민주주의 체계에서는 저럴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헛소리들 나옵니다. 그러나 사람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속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드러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상황들, 이 속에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은 사회민주주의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도 아닙니다. 그냥 살고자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한 삶의 다양한 방식들을 두고 나름대로 머리 쓴다고 하는 사상가들이 이러니 저러니 구분을 해놓았을 뿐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말장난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대한민국의 새로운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회민주주의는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공산주의가 전 세계적으로 실패한 모습들을 보여주었듯이 사회민주주의 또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일반 개인은 결국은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지 자기 이익을 버리면서까지 남을 위해서 산다. 그런 이타주의적인 삶을 산다는 것은 인간의 속성에 맞지 않습니다. 공산주의가 실패한 이유도 이러한 맥락과 동일합니다. 공산주의가 성공하려면 결국 모든 사람이 이타주의에 입각해서 살아야만 됩니다. 자기를 희생하더라도 남을 위해서 살 때만 가능한 그러한 체계입니다. 현실성이 없다는 소리지요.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은 이제 어디로 갈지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켜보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